안녕하세요, 드타입니다. 이번 영상은 스타레일 2.0 버전 간단한 후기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포일러는 없으니까 아직 스토리 안 미신 분들도 편안하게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일단 다른 분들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저는 2.0 버전 만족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동안 스타레일의 고질병이었던 게임의 볼륨 문제, 가뜩이나 컨텐츠가 할 게 없는데 스토리까지 부실하니까 5분 딸깍게임이라는 오명을 얻었죠. 그런데 2.0 버전 볼륨은 꽤 괜찮은 편입니다. 제가 텍스트 하나하나 끝까지 다 읽는 편이라서 평균 유저들보다 좀 더 느리게 스토리를 봤을 것 같은데 메인 스토리만 쭉 보는데 거의 한 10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거기다가 결정적으로 페나코니는 스토리가 흥미진진해서 보는 맛이 있습니다. 아니, 이렇게 만들 줄 알면서 왜 나브 스토리를 그렇게 허접하게 만들었는지 이해할 수가 없더라고요. 나브 스토리는 뭔가 처음부터 지들끼리 아는 얘기만 하고 지들끼리 문제 일으키고 지들끼리 해결하고 주인공인 개척자가 하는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몰입감이 아예 없었거든요. 근데 페나코니는 개척자의 시점으로 사건이 처음부터 진행되다 보니까 스토리에 몰입이 엄청 잘 됩니다. 또 스토리에 몰입이 된 상태인데 스토리 전개까지 파격적이니까 이게 스토리도 재밌고 다음 스토리도 기대되는, 제가 세상에 스타레일 다음 스토리가 기대되는 순간이 올 줄은 상상도 못했거든요. 벌써 2.0 스토리 다 깨신 분들은 다음 스토리를 궁금해하고 계시지 않을까 싶어요. 아직까지는 저도 좀 난해하긴 한데 원래 스토리의 도입부는 떡밥을 뿌리는 단계라서 이제 이 떡밥을 잘 회수하면 좋은 스토리가 되는 거고 제대로 못 회수하면 용두사미가 될 수도 있겠는데 제 생각엔 적어도 이 정도면 유저들의 흥미를 이끌기에는 충분히 좋은 도입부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나브 스토리는 하나도 다음 스토리가 기대가 안 됐잖아요. 왜냐면 다른 인기 있는 드라마들처럼 궁금해서 미칠 것 같은 타이밍에 끊을 줄을 몰랐습니다. 그런데 이번 페나코니 첫 스토리는 충분히 다음 스토리에 대한 기대감을 줄만한 포인트에서 끊었기 때문에 나름 다음 버전까지 유저들이 버틸 수 있는 원동력이 되지 않을까. 저는 이게 굉장히 바람직하다고 보는 게 뭔가 이게 게임 컨텐츠가 없는 거 어쩔 수가 없어요. 근데 이렇게 스토리를 흥미진진하게 만들어두면 다음 스토리가 궁금해서라도 게임을 잡고 있는 유저분들이 많아질 거라서 저는 이런 부분을 좀 높게 평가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게 슈터 게임인데 스토리가 중요하다는 말이 딱 이런 것 같아요. 나브는 완전히 못했던 부분이죠.
어쨌든 스토리 부분에서 저는 굉장히 만족스럽고 좀 내용이 복잡하긴 하지만 아마도 어렵지 않게 잘 풀어줄 거라고 <laughs> 믿고 있습니다. 믿어야지, 이 정도면 이제 굉장히 잘했으니까. 그리고 일단은 스토리 밀고 이렇게 맵이 새로 많이 나왔거든요. 근데 상자 개수를 보세요. 미쳤어요. 맵 볼륨도 이건 보세요. 와, 이거 경치가 진짜 뭔가 저는 T라서 그런지 이걸 보면 무슨 생각이 드냐면, 아, 그래픽팀이 갈려 나왔겠구나. 이게, 야, 이게 이럴 수 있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토파즈를 왜 보고 있지? 어쨌든 굉장히 아름다운 맵이고, 벌써 2.0 스토리 다 즐기신 분들은 맵 돌아다니면서 남은 상자 회수하면 <laughs> 이것 또한 거의 5시간 정도는 걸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저도 돌다가 이거 나중에 해야지 하고 포기했는데, 사실 이게 과금 좀 하시는 분들은 안 돌아도 상관없는데 과금량이 적으신 분들은 이거 엄청 크거든요. 저 같은 경우만 해도 지금 보면 성우이 몇 개가 모였지? 거의 한 40뽑 정도 모인 것 같은데 꽤 많이 모였죠. 그리고 지금 아직도 할 게 많아요. 지금 맵도 다 안 캤고 퀘스트도 많습니다. 이게 퀘스트 사실 스타레일의 파란 퀘스트 별로 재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텍스트를 거의 안 읽긴 하는데 그래도 뭔가 열심히 준비한 모습이 보이기 때문에 이거는 칭찬을 해야겠죠. 충분히 신경 쓴 부분이 보인다. 꽤 많네, 성우. 그리고 그래서 과금 많이 안 하시는 분들은 이거 다 파먹는다만 해도 시간이 오래 걸릴 것이고, 과금 좀 하시는 분들은 귀찮으니까 그냥 또 넘기셔도 괜찮겠죠. 그리고 스토리, 그래픽, 볼륨 다 좋은데 음악까지 굉장히 훌륭합니다. 원래도 음악이 나쁘지 않았지만 이번 페나코니 음악은 더 신경 써서 잘 만든 것 같아요. 전투 브금이나 그리고 또 필드 브금이나 굉장히 좋고, 결정적으로 스토리 마지막쯤에 나오는 그 여성 보컬곡이 하나 있거든요. 애타는 한 가슴을 어쩌고 그런 제목인데 그거 듣고 있으면 마음이 평온해지고 잔잔해지실 겁니다. 그리고 스토리에 어떤 캐릭이 생각나는 그런 음악이 나오니까 끝까지 즐기고, 저도 오랜만에 열차칸에 관람칸에 브금 바꿔놨는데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그만큼 인상 깊은 음악이고 스토리도 굉장히 인상 깊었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개인적으로 굉장히 만족스러운 버전이었고, 굳이 평가를 하자면 10점 만점에 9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게임만 보면 10점을 줄 수 있겠는데 마이너스 1점 감점한 이유가 그동안 유저들이 나부에서 얼마나 고생했는지 생각하면 도저히 감점을 안 할 수가 없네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잘 만들 줄 알면서 그동안 이렇게 만들지 않았던 괘씸죄를 적용해서 감점을 하겠지만, 이 페나코니 마지막에는 이런 말이 나오지 않고 스토리 잘 마무리돼가지고 뭔가 갓겜이 될 수 있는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느끼셨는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굉장히 재미있었다. 끝.